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지호 부장입니다.
네.
네, 이사님, 밖에 view가 너무 좋은데 오늘의 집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네. 제가 쭉 소개를 해드리기 이전에 먼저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직 독감이 참 여름 감기가 무서워서 완벽하게 낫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잠겨요. 그냥 먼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나온 현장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습니다.
어, 야당동.
예, 일 세대 이제 고급 빌라 밀집 단지의 한 현장인데요.
맞습니다.
예, 조금 조금씩 바뀐 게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분양가가 너무 좋아졌고요.
음,
지금 해당 세대는 분양 사무실로 꾸며져 있는 세대인데 우선 이 세대는 대출 부결로 나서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먼저 입지 설명 들어갑니다.
네.
운정역과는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요. 도보 십 분 거리니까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앞에 있는 호수공원 또한 가볍게 산책하실 수가 있죠.
음, 네.
그리고 향후 오픈하는 운정 스타필드 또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좋다.
그렇죠. 그리고 경, 이제 경의중앙선이지만 GTX-A 노선 신역사도 충분히 호재가 반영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네,
단지 앞으로는 편의점과 마을버스 정류장 있고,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 책방, 그 다음에 출장 민원소, 보건소 다 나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곳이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인데 넓은 쓰리룸이라고 봐주시면 좋고, 어, 분양 평형은 서른여섯 평형입니다.
오,
삼십육 평형이고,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분양가 사억 초중반이었어요. 최초 분양가는 사억 이천, 거의 사억 삼천대였는데 지금 많이 낮아져서 삼억 중반대에서 살짝 위.
맞아요. 야, 맞아요.
예, 그러니까 금액이 너무 좋아졌죠. 근데 아직까지는 실입이 정확하게 나오지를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어차피 이제 개인 간 신용도와 또 소득이 다르기 때문에 예, 유선문의 주셔야 되는데 궁금하신 분 연락 주시고요. 제가 유선상으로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나머지 이제 여러 번 보셨지만 좀 변한 것도 있으니까 제가 실내 내부 촬영하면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전실 공간부터 나와 있는데요. 아마 저희 애청자분들은 이 현장 보시면 많이 보셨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디테일한 설명, 설명을 좀 생략을 하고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일단 키 큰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 넉넉해요.
맞아요.
밑으로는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 그래서 데일리 슈즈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면 전실을 보다 넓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이렇게 돼 있는데 망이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어린아이들 부딪힐 일 없고요.
음, 맞아요.
예, 저소음 제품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자, 첫 번째 방부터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이야, 아, 넓어요.
사이즈 어떤가요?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왔죠?
네.
사이즈는 항상 저희가 우측 상단에 실측을 해서 기재를 해 놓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자, 우선 먼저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 한번 잡아주세요. 각 방마다 각 공간마다 모두 다 들어가고요.
네. 네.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고요. 창호는 여기가 케이씨씨 이중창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열과 방음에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뭐 전혀 걱정하실 게 없고, 그 다음에 벽지는 실크 벽지.
음. 맞습니다.
자, 바닥이 바뀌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에는 어두운 톤의 트레인 패턴 강마루였는데 일반적인 강마루 밝은 톤으로 바뀌었어요.
음. 더 좋아요.
집이 훨씬 넓어 보이죠.
네.
그리고 이렇게 방마다 메인 등도 하나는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아니라 미니 드레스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야. 이야.
센서등까지 있고, 그래서 우리 자녀방으로 줬을 때 뭐 어린아이들까지는 사계절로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쵸.
아주 넓게 잘 나와서 넓은 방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제격이에요.
네.
바로 옆으로 두 번째 방인데요. 와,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창 구조로 잘 나와 있어요.
아, 좋다.
예, 그쵸. 채광도 너무 좋고, 이쪽으로는 막힘이 없는 영구조망인데 요건 거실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그쵸. 나머지 모든 옵션은 동일하게 잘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거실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공용욕실, 여기는 공용욕실 사이즈가 옛날부터 굉장히 잘 나왔죠.
와, 좋아요.
그쵸. 굉장히 넓어요. 이 정도 나오고 이동식 욕조 충분히 놓고 반신욕 하실 수 있을 만큼 넓게 잘 나왔고요.
네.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와 그 다음에 코너 선반, 그리고 나머지 도기 제품들 아주 알찬 구성으로 잘 들어와 있죠.
네. 네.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알파룸으로도 벽을 가벽을 세워서 문을 만들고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전 딱 이렇게 레이아웃을 짜가지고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등도 들어와 있고, 여기도 또 발코니 창으로 개방감을 충분히 줬죠.
음. 야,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책장으로 놓고 딱 이런 식으로 디피 해놓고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앞으로 이제 메인 거실이죠. 네, 메인 거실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거 이쪽으로 와보세요.
와. 네.
부장님 어때요? 뻥 뚫려 있죠?
완전 뻥 중에 뻥이에요.
그쵸? 아파트 사시던 분들은 에게 이게 뭐야 하실 수 있는데 빌라에서 이런 거는 찾기가 어려워요. 그쵸?
어렵죠.
여기는 건축행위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땅이에요. 왜냐면 일단 맹지입니다.
네.
도로가 맞닿아 있지 않은 맹지이면서 또 밑으로는 국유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 수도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걸 피해서 건축을 사실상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그쵸.
짓는다 하더라도 개인 주택 작게밖에 못 지니까 영구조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넓은 쓰리룸의 영구조망. 여기서 벌써 끝난 거예요.
엄청난 메리트.
네, 그쵸.
끝났죠, 솔직히.
나머지 옵션은 뭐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또 우물형 천장에 간접 조명 은은하게 들어와 있고요.
네.
메인 등 있고요. 부장님 조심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비디오폰하고 거실 주방 보일러 컨트롤러, 그 다음에 개별 조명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 공간인데 와, 이렇게 식탁 자리가 또 나와요.
음, 네. 오, 맞아요.
예, 사 인용 식탁을 놓고도 충분히 동선상 불편함이 없고, 여기 자체로만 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무릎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앉는다라고 하면은 뭐 한 오 인까지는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일단 대면형 주방이고요. 어, 이제 하츠사의 인덕션 이 구에 일 구 하이라이트 전기폭탄 삼 구짜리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하츠사의 후드가 들어갑니다.
네. 네.
이쪽에 있으면 아트월에 티비 설치했었을 때 엄마 요리하면서 드라마 시청 가능하고요.
음, 그러네요.
맞죠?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하면 어마어마하죠.
그쵸?
그쪽에 계시니까 여기를 한번 또 잡아주세요. 여기가 수납 공간이에요. 수납장으로 이렇게 짜여져 있는데 위아래로 여기는 팬트리.
아, 깊네요? 이야, 많이 깊어요.
짜라란 끝났죠? 굉장히, 예, 많이 깊어요. 곰솥이고 뭐고 다 때려 넣을 수 있어요.
맞아요.
엄청난 겁니다, 이거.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뭐 상하구장 넉넉하고요.
음,
사각개수대. 중요한 건 또 이 주방 환기창.
맞습니다.
맞통풍 구조고 식기세척기 들어갔죠. 안 빠졌어요. 그리고 광파오븐 레인지에 나머지 다 수납장인데 또 이 삼성 비스포크 쓰리도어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요거 안 빠졌어요. 안 빠졌는데 가격 삼억 중반대인 거예요.
와,
너무 좋죠.
이럴 수가 있어요?
있, 있죠. 건축주도 망하지 않으려면 이래야 됩니다.
야, 맞아요.
예, 예.
착한 건축주.
다용도실인데 와, 백 점짜리입니다. 왜냐면 이 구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래 끓여야 되는 뭐 곰탕이나 생선 구울 때 창문 열어놓고 바로 여기서 구우면 돼요. 보조주방 이렇게 들어와 있죠.
와, 네,
굉장히 넓잖아요. 타일도 미끄럼 방지 타일, 탄성 코팅도 두껍게 돼 있고, 환기창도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굉장히 크고 넓죠.
맞습니다. 네,
채광도 좋으니까 곰팡이 생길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수전이 있어요.
네,
보조 수전도 물론 이쪽에 있지만 여기는 애벌 빨래 하시고 워시타워 이렇게 세로 배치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무궁무진해요.
아,
여기다 뭐 분리수거 놔두고 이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백 점이네요.
그렇죠. 집이 일단 넓으니까 여기는 그걸로 예전부터 분양이 잘 됐거든요.
음,
방들이 크고 넓게 잘 나와서. 이제 마지막 안방 공간인데, 와, 안방도 영구조망.
맞습니다. 네.
예, 안방까지도 같은 향이기 때문에 나머지 옵션은 모두 동일해요.
와, 맞아요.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 한번 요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네, 네.
끝, 끝과 끝으로. 와, 이렇게 넓어요.
와,
시스템장이 딱 나눠놨잖아요.
네.
남편 거 여기까지, 와이프 거 여기까지.
아, 맞네요.
예, 환기창 이렇게 크고, 아, 여기는 뭐 안방도 창이 이렇게 크게 잘 나와있는데 여기 이렇게 열어놓으면, 이것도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열어놓고 여기 창문, 안방 창문 열어놓으면 환기가 잘 되니까 곰팡이 걱정 없죠.
맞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대용량 삼성 에어드레서, 이 다섯 발짜리예요.
이야,
이게 원래 두 벌이나 세 벌짜리잖아, 스타일러가.
맞아요.
이게 삼성에서 나온 스타일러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고, 제가 이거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예, 매일매일 이렇게 옷감 안 상하게 세탁하는 것보다 더 좋아요.
맞아요. 직장인의 필수품이죠?
예, 그렇죠. 뽀송뽀송. 오, 부장님도 쓰고 계시잖아요.
<laughs> 맞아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써보니까. 예, 당근으로라도 한번 사서 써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네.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은 뭐 별다르게 할 말이 없어요. 그냥 공용 욕실 똑같이 왔다고 보시면 돼요. 안방 욕실하고 좁은 것도 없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스프레이건, 우리 박 부장님이 자꾸 이거 합법총이라고 하는데, 네, 욕실 청소할 때 너무 좋죠.
맞아요. 음, 맞습니다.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제가 디테일한 설명은 안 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현장입니다. 눈으로 보셔도 너무 좋죠. 자, 오늘의 현장 한 번만 정리해 드릴게요.
맞아요.
삼억 중반대 분양가가 엄청 낮았는데 대형 가전 옵션 빠진 거 없어요.
음, 그쵸.
넓은 쓰리룸 찾으시는 분 역세권이고요. 그리고 생활 인프라 너무 좋죠. 부자 동네니까 이웃 걱정도 없어요.
맞아요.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이유 있는 현장을 찾아서 매일 저녁 일곱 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